사도행전으로 드리는 가정예배. 베드로가 본 환상을 예루살렘 교회에 이야기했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사도행전 11장 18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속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뮤지컬 설교. 베드로가 본 환상을 예루살렘 교회에 이야기했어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사도행전 11장 18절 말씀. 아멘. 사도들과 유대 지역에 퍼져 있는 형제들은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오자 할례 받은 신자들이 베드로를 비난하며 말했죠.
당신들이 할례 받지 않은 사람 집에 들어가 식사를 하였다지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베드로는 모든 사실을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내 귀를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제가 욥바에서 기도하던 중에 본 부정한 동물들이 보자기 같은 것에 쌓여 내려오는 환상과 그 후에 가이사랴에서 찾아온 고넬료의 사람들, 그리고 고넬료의 환상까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해야 할 모든 일들을 알려주셨죠. 그들에게 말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처럼 똑같이 그들에게도 내려오셨습니다.
이럴 수가, 그런 일이.
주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셨죠. 요한은 물로 세례 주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에 주신 것과 똑같은 선물을 이방 사람인 그들에게도 주셨는데 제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을 듣고 할례 받은 신자들은 잠잠했어요. <clears throat> 아이, 베드로의 말을 들으니 더 이상 할 말이 없군요. 베드로, 비난해서 미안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주셨군요.
그렇다면 우리도 전도합시다.
하나님의 넓은 사랑의 영광을.
<laughs> 친구들, 베드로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사실 그대로 이야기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루살렘과 온 유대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하나님을 전하게 되었답니다. 우리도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요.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내 귀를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꼬리가 있어 잡아먹으라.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셨죠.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가 온 세상에 전해지길 원하세요.
이 시간 가족이 함께 모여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가족이 나눈 기도 제목으로 소리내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거룩 안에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성령님 도움 안에서 작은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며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너는 하나님 창조하신 가장 귀한 선물. 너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사랑. 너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뤄지는, 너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
아론의 축복 기도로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